홍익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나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나 삼 와 팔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자연계열에서 미적분 기하 및 과학탐구 지정 과목 조건을 폐지했기 때문에 건동홍 라인 지망생들부터 늘어나는 확통런, 사탐런 수험생들의 비중을 생각해 보았을 때 홍익대학교 카드를 쓸 새로운 지원자들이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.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자 전형은 현역 고삼에 더해 재수 삼수생까지로 지원을 제한하고 있는데 수능 준비에 들일 시간이 더 많으니 수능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하실 것이고 그에 따라 수시모집에서는 상향 카드를 쓰기에도 유리한 재수 삼수생들께서 해당 전형을 노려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대학에서 재수 N수생을 잘 선발하지 않는다 하는 카더라 때문에 걱정하시는 수험생들이 많으신데 애초에 교과 백 퍼센트 전형에서는 여러분이 고삼이든 재수생이든 삼수생이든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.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똑같이 적용하는 것으로 보아 홍익대학교에서는 그래도 홍익대학교에 입학하려면 기본적으로 수능 성적을 삼 와 팔은 맞게끔 관리해 두어야 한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